윤석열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 앞으로의 비상계엄 가능성이 화두에 오르며 아들을 군대 보내야 하는 부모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계엄에 관한 입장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입대가 코앞인 아들을 둔 부모들은 각종 SNS를 통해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 온라인 맘카페에는 계엄 걱정 없는 나라에서 아들을 입대시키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입대가 한 달 남은 아들을 둔 글쓴이 A씨는 비상계엄 선포되면 제일 힘든 건 이용당하는 군일 것이다며 아들을 군대 보내기 두렵다는 심정을 전했는데요. 네이버 군인 아들 부모 카페인 군화모에는 네티즌 B씨는 12월 말 논산훈련소 입영 예정이었던 아들이 입대를 취소했다는 게시글도 있었습니다. 또한 네이버 지식인에는 입대 연기와 관련된 질문이 여럿 등록됐는데요. 입대를 앞둔 아들을 둔 네티즌 C씨는 자식을 둔 아버지로서 걱정된다면서 아들이 16일 양구로 입대 예정인데 가능하다면 늦추고 싶다라고 고민을 공유했습니다. 입대한 자녀의 안부를 묻는 글도 많습니다. 부모 D씨는 아들이 휴가 예정인데 계엄 사태로 연락이 안 온다며 아들이 휴가 나올 줄 알고 가족여행을 예약했는데 휴가를 예상대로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걱정했고, 국군 소통 서비스인 더캠프에는 계엄으로 인해 군에 있는 아들이 걱정된다는 글이 여럿 올라왔으며 혹시 자녀가 계엄군이 될까 불안을 호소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역 장병 부모들로 이루어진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무사귀환 부모연대는 지난 11일 성명을 내어 자랑스러운 군인들을 계엄군이라는 낙인으로 인한 정신적 고통에 가두고 비겁한 전술의 소모품으로 이용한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병무청 측은 입영 연기가 기존 규정에 따라 처리된다고 밝혔는데요. 병무청 홈페이지에 따르면 질병 또는 심신장애, 가족 위독 등 가사정리가 필요한 때, 천재지변, 기타 재난, 행방 알 수 없는 사람 등의 사유를 충족하고 증빙 서류를 내면 병무청 심의하에 입영 일자를 연기할 수 있지만 계엄 사태로 인한 불안감은 연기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 입영 연기는 어렵습니다. 부모들의 걱정이 날로 커지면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군인들과 가족들을 위한 안정된 환경 조성, 그리고 정부 차원의 신뢰 회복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상황입니다.